이번 서울시장 선거가 이 부동산과 코로나라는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네네네. 두 가지 요소에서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게 민간주택, 민간들이 보유하고 있는 토지를 돈 주고 사가지고 건물을 지면 일단 비용이 일단 올라가요. 근데 도로와 철도 위에 건물을 올리면 일단 택지 비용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보십시오. 서울에서 택지요. 보통 2천만 원 이상 되잖아요. 그 2천만 원 택지 평당 2천만 원에 사가지고 어떻게 공공주택을 짓습니까? 그러니까 많이 못 짓는 거예요. 두 번째, 저는 서울시 재정도 투입하지만 국민연금 같은 소위 공적연금, 공적기금의 이 어떤 공공투자를 유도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가 어차피 지금 주식 사고 채권 사지 않습니까?
네,
안정성 있는 채권의 이자율 거기 맞춰주면 되거든. 그건 장기적으로 대여를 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공공용지에 짓고 비용은 공적연금에서 장기적으로 빌리고 여기서 얻어진 판매 대금과 임대료를 몇십 년에 나누어서 그걸 갚으면 돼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게 왜 안 됩니까? 아니, 민간주택, 민간 건설사들도 임대주택 사업을 하는데 공공이 공공용지에 지어서, 예?
네네,
왜 이걸 타산을 못합니까? 저는 훨씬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다. 그리고 공공용지라는 게 도로와 철도를 씌우니까 매입하는데 시간 안 걸리고 인허가하는데 시간 안 걸리고 조합 내부의 싸움 뭐 이런 거 없잖아요. 속도는 훨씬 신속하죠. 한꺼번에 대량을 공급할 수 있고 이것 때문에 건설 경기도 살고 공공투자를 통해서 이 경기도 살리는 게 바로 진정한 의미 뉴딜 아닙니까? 루즈벨트 대통령이 했던 거. 남들이 뉴딜 얘기했는데 저는 이름을 뉴딜이라고 안 붙였을 뿐이지요. 사실상 서울 뉴딜이에요. 근데 그건 공공투자입니다.
네네,
거기에 들어오시는 분은 첫 번째 3분의 1은 자기 집이에요. 30년간.
네네,
한 3억에서 4억 주면. 또 그중에 3분의 1은 전세예요. 그중에 3분의 1은 임대예요. 월세.
네.
네. 16만 명에게 제공합니다. 이 정도의 혁명적 공약이 없죠. 저는 근데 이거는 외국에서 이미 지었던 사례를 제가 다 검토했기 때문에 공법도 문제가 없고 비용도 보니까 도로 위에 지니까 훨씬 적더만 비용이. 예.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한꺼번에 대규모를 지니까 평당 건축비도 확 줄더만.
그래서 제가 건설사도 다 만나봤어요.
아,
계산도 해보고. 저는 3년간 준비했습니다. 이 공약을.
네, 기억납니다.
3년 전에도 이 공약을 냈었어요.
네네.
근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처럼 갑자기 부동산 이슈 생기니까 계산도 안 해보고 100만, 80만 공급한다 이런 뻥 공약이 아닙니다. 저는 3년간 실측까지 다 했어요.
네네.
그래서 물론 오차가 좀 나겠지만 어바웃으로 16만 정도가 나온다. 거기 강변과 철로와 공공투자를 공공재개발을 통해서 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 되게 전세난이 지금 급하잖아요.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부분이 현실화되려면 몇 년?
만약에 제가 시장이 되면 계획하고 설계하는 데에 한 1년은 들 거고요. 왜냐하면 저것도 이제 다 설계를 해야 되거든요. 설계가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 그러나서 뭐 인허가는 사실 뭐 시간이 별로 안 걸리잖아요. 설계와 준비하고 실제 공사 기간은 2년 아니면 다 됩니다. 요즘 뭐 아파트 보세요. 일단 토목 시작하면 그냥 2년 안에 다 올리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이게 뭐 3, 40층 고층 아파트도 아니고 <laughs> 6, 7층 정도인데 뭐 아마 건설하시는 분들 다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한 번은 예.
물어봤더니 기반 시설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왜냐면 도로 위를 씌우니까 교통이 지나가는 걸 피해서 져야 되고, 뭐 이런 철도도 마찬가지고 철도 안 지나갈 때 <clears throat> 공사들 하고 그래야 되니까 어쨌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기반 시설 짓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건물 자체를 짓는 거는 신속하게 올라간다. 그래서 늦어도 5년, 빠르면 <clears throat> 3년에서 3.6개월 이내에 제대로만 계획대로만 진행된다면 다른 변수가 없이 주민과 갈등 이런 거 없다면 뭐 3년 6개월에서 5년 이내에 할 수 있죠.
네.
물론 물량을 16만 호를 다 완성하느냐 아니면 단계적으로 되느냐는 것은 이제 또 건설사의 역량과 연계에 있어서 16만 호가 6개월 안에 다 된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상당한 속도로 진행할 수 있다. 민간 조합주택들 재건축 해줘서요. 설립인가부터 완공까지 10년 걸려요. 빨라도 7년이에요. 왜? 일단 조합 내부, 조합을 구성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내부의 주도권 다툼이 있고 서울시 구청을 통하는 인허가 하는데 3년 걸리고요. 짓는데 3년이에요. 제가 우리 서대문에서 한 열몇 군데를 도와드렸는데 최고 빨리 한 게 7년. 시작부터 끝까지. 예, 지금 십몇 년 지났는데 안 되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야당 후보들이 민간 공급을 늘려라. 이게 바로 조합주택 늘리라는 건데 조합 재건축.
그렇죠.
아이고 10년, 십몇 년 후에 들어가는 거 늘리라는 소리는 하고 있으니 내가 보면서 저 사람들은 지역구에서 재건축 도와줘 봤나? 지금 당장 사람들이 죽겠다는데 십몇 년 후에 분양할 거 지금 만들어주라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게 더 한가해 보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공공이 더 신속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재건축을 너무 묶어놨다라는 말씀을 어제 파이낸셜이랑 하셨던데 좀 자세히.
네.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서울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공급 측면에서는 일반 재개발 재건축이요, 공급 문제에서는 큰 공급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동네에도 보면 가령 1000가구면 건물이요, 열몇 동인데 일반 분양 150에서 200가구예요. 20%에서 25% 분양률이니까요. 기존의 조합원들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 1000가구를 재개발, 재건축해도 200가구 순증하는 거예요. 순증. 뉴타운 막 했잖아요. 4000세대면 엄청 크잖아요. 4000세대에서 20% 그럼 뭐예요? 1000가구, 1500가구. 그 10군데 개발해봤자 15,000가구예요. 그게 무슨 얼마나 공급에 그냥 큰 기여를 합니까? 근데 지금 서울 시내에서요, 4,000가구, 5,000가구 들어가 개발할 수 있는 데가 많아요? 별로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사실은 서울 좀 들여다보고 이해하라는 거예요, 나는. 이런 일반적인 공공론자들이요, 허상을 얘기하고 있다니까. 저처럼 지역구에 해본 사람은 어디 개발하자고, 어디다 개발해서 몇 가구를 공급하자고. 4,000가구를 개발하면 바닥 면적이요, 보통 몇만 평입니다. 예?
네네.
몇만 평 개발해서 1,500가구 공급하는데 언제 100만 가구를 공급해요? 거짓말질 좀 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그러면 한 200평, 200층짜리 지어야 돼, 200층.
네네.
계산도 안 해보고 하는 얘기에 속. 그래서 이건 공급 분야, 공급 사이드의 컨셉보다는 공급 사이드는 공공주택이 훨씬 강하게 들어가고.
네.
그거에 몇 배입니까? 지금 제가 16,000호인데요.
네네.
16만 호인데요.
16만.
기껏 예를 들면 4,000세대를 10개를 해야, 예? 15,000세대 공급한다니까요. 근데 그럼 상계동 반만한 거, 상계동 처음 공급할 때만한 거, 가좌 뉴타운만한 거, 그거 어디다가 20개를 만들어요?
네.
서울 어디다가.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고 있는 거지. 그래봤자 15,000세대 공급하는 거. 태릉 골프장 와 밀어가지고 해봤자 10,000세대예요. 근데 거기도 외곽이야. 예, 교통 엄청 막힐 거예요. 이게 이런 거는 20년 정치해본 사람들은 이걸 하면 이게 문제고 이걸 하면 이게 문제인 걸 다 알죠. 자, 제가 하겠다는 거는 저는 자격이 되는데, 예?
네네.
토건하기 싫어서 묶어놓은 데가 몇 군데 있어요. <laughs> 그런 데는 좀 현실화 해주자. 근데 여기 20, 30군데를 확 풉니까? 그러면 난리 나고요. 전세는 어떡할 거예요? 거기 집 허물면 당장 전세 구할 데가 없는데 그럼 전세값 또 뛰어요. 그래서 순환개발이라고 하잖아 우리가.
네네.
예? 그러니까 이 재개발 재건축은요, 고려해야 할 것이 굉장히 한 가지가 아닙니다. 교통량 증가 문제, 전세난 문제, 예? 그다음에 이분들로 인해 생기는 교육. 한꺼번에 다 허물면 어떨 때는 학교가요, 신입생이 없어져 버려요. 이게 도시정책은요, 아주 복합적인 거예요.
네네.
그래서 건설업 하시는 분들은 재개발 재건축 막 해주면 되게 좋아들 하시지만 시장은 건설사를 위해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낙후된 주거시설 환경을 고쳐줘야 되는 곳들이 있어요. 아주 많지는 않아요.
네네.
근데 그건 더 해드리겠다는 거죠. 박 시장님이 과거에 묶어놨던 곳 중에서 풀어야 될 곳들이 좀 있습니다. 보존할 곳은 보존해야 돼요. 막한 난개발하면 안 돼요. 근데 좀 또 너무 묶어놨다 근데 일부 숨통을 좀 틔워주고. 그런데 그게 공급 사이드에서 도움이 되느냐? 거짓말들 하지 마시라고 그러세요. 지금까지 15년간 재개발 재건축 한 총수와 거기서 공급된 총 물량 한번 보세요. 예. 저는 그걸 다 알거든요.
네네.
예. 그걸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서민들의 욕구가. 그래서 저는 적어도 10만 이상을 공급할 수 있는 물량은 적어도 5년 이내에 공공주택 말고 없다. 지난 15년간 민간주택 사이드에서 1년에 공급한 서울시에 7,000세대가 안 됩니다. 연간. 그렇게 재건축 재개발 많이 했을 때도 누적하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10년간 7만이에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한 것도 다 합해서, 지난 15년간 다 합해서, 예?
네네.
서울에서 공급한 게요. 10만 좀 넘어요. 10몇만, 11만 정도? 예. 그렇게 열심히 지어서 공급한 때도 순중 물량은 11만 호 정도 됐어요. 15년간. 그럼 자기들 정권 때도 그렇게 때려부숴 뉴타운이다 뭐다 다 줬는데도 11만 호 했으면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저도 저처럼 20년간 서울에서 진짜 정책한 사람들은요, 안 속아요. 네. 데이터 놓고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울 어디 할 건데? 어디서 당신들의 공급은 어디서 생기느냐? 네. 공급량을 한번 좀 조절을 해보라고 진짜. 그래서 저는 15년간 그렇게 뉴타운 하면서 했어도 11만 호가 순중됐는데 16만 호를 5년 안에 그 재건축에 따른 갈등, 사회적 기회비용 다 줄이면서 할 수 있는 데서 하겠다는 게 더 정확하다고 보는 거죠. 민간도 일부는 용적률을 올려서 공공재개발 형식으로 민간 받아주면 용적률을 올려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하지만 그게 공급 사이드에서 얼마나 큰 의미가 있겠어요. 그러나 도심지 주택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는 제가 좀 도와드릴 필요가 있죠.
현 정권보다는 많이 오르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정권에서 이렇게 오르는 이유는 좀 뭐라고 평가?
글쎄, 뭐 그건 제가 더 말씀드릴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뭐 그런 이유 얘기하면 듣는 분들이 기분 나빠해요. 네. 그래서 제가 제 판단은 있으나, 예.
네.
왜냐하면 사람마다 판단이 다르니까, 예. 누가 옳다고 할 수 없죠. 매우 복합적인 요인이 많이 작용하죠. 그러나 분명한 건 어쨌든 인구가 줄고, 인구가 100만 명 가깝게 줄고 주택 공급량은 늘었는데 주택 가격이 왜 뛸까요?
네네.
시장 원리에 맡기라는 사람들한테 제가 묻고 싶은 말이에요. 시장 원리에 맡기라고 한 분들한테 제가 묻고 싶은 건, 시장 원리라면 인구가 줄고 공급이 늘면 가격은 하락해야 되잖아요. 이게 자본주의의 시장 원리잖아요. 자, 서울에서 지난 20년간 인구가 100만 명 가깝게 줄었어요. 다 경기도로 갔어요. 주택은 아까 말했지만 11만 가구가 더 늘어났어요. 공급량이.
네.
근데 주택 가격이 왜 두 배로 뛰죠? 왜 이런 시장 원리가 어디 있어요? 그럼 앞으로도 인구가 더 줄고 주택 공급을 더 해도 부동산은 또 뛰잖아요. 그럼 공급을 해도 뛰었는데 공급을 더 늘려라. 아니, 그럼 지난 15년간 공급 늘렸는데 가격이 두 배로 뛰었으면 도대체 이게 이런 시장 원리가 어딨냐고. 원인은 시장 원리 파괴에서 찾아야 된다. 그래서 저는 시장에 맡겨라, 공급을 늘려라는 얘기가, 그 공급을 늘리면 부동산 가격이 안정된다는 논리를 지난 15년간 검증해보니까 아니던데. 그러면 지난 15년간은 왜 공급이 늘고 사람이 줄었는데 왜 부동산 가격이 안정되지 않고 뛰었나요? 라고 나는 묻는 거예요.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한테.
네네.
네. 제가 답이 있나요? 그분들한테 답을 듣고 싶어.
알겠습니다.
부동산 투기 때문입니다. 그거는 분명합니다. 예.